자, 요거는 3번 아이언입니다. 3번 아이언. 그리고 화면 잘 보여드리려고 화면을 뭐 여기 불을 껐어요. 화면이 잘 보이게. 예, 요거 이제 상급 자체라서 좀 어려워요. 헤드가 굉장히 작고 뭐 샤프트도 다 S300. 그래서 3번 아이언은 뭐 한 180에서 200m 저는 기준으로 보니까 그 기준하에 방향성을 이제 제가 한 손 놓는 걸로 던지라고 했죠. 이렇게 진짜 진짜 실제로 놓으면서 던지라고 했을 때 이 던지는 스윙으로 방향성이 어떤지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 5개를 쳐볼게요. 이 방향성은 180에서 200m를 기준으로 하면은 사이드 스핀이 400 이상 올라가면은 이제 휘기 시작해요. 이게 400 이상 올라가면은 온그린을 못하고 러프 쪽으로 가고, 예, 아니면은 오비나든지. 그리고 400 아래로 떨어지면은 뭐 휘더라도 스트레이트성이거든요. 그래서 400 아래로 떨어지면 온그린이 가능한 그런 이제 방향성입니다. 그래서 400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여기 스핀량을 읽어서 골프존보단 정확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사이드 스핀 142,
Ready.
사이드 스핀 319, 거의 똑바로죠? 사이드 스핀 393, 뭐 또 스트레이트죠?
Ready.
아이고, 약간 밀렸다. 사이드 스핀 요거는 제 실수예요. 하나 딱 밀렸고. 오케이. 사이드 스핀 382, 거의 400은 아직 하나 딱 빼고 400은 아직 안 넘었습니다.
Ready.
아, 403. 400까지는 편차가 그렇게 많이 안, 거의 스트레이트 턴 부지 나오고.
Ready.
자, 전화가 와서 꺼져가지고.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쳐볼게요. 마지막. 자, 그럼 사이드 스핀 219. 그럼 거의 뭐 스트레이트 성이죠. 뭐 좌우 200m, 180에서 200m, 뭐 194m, 195m 갔으니까 사이드 스핀이 저 정도에 요 정도 방향성이면은 한 그린에서 한 7m 안쪽에 붙는 뭐 그런 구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Ready?
그러면 굉장히 잘 친 거죠. 180에서 200m 롱그린도 어려운데 뭐 한 10m 안쪽으로 붙이면 굉장히 잘 치죠. 그래서 그 기준이 한 사이드 스핀이 한 400 이상으로 올라가느냐, 400 아래로 떨어지느냐. 그래서 그 기준으로 보시고 방향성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팔 스윙으로 그냥 정말 클럽 헤드를 던지는 스윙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양손으로 잡고, 저는 양손으로 잡고 만약에 이렇게 좀 방향성이 더 안 좋아요. 바로 사이드 스핀 첫 나오죠. 예. 근데 제가 뭐 골프 연습을 안 한 것도 아니고 뭐 남들보다 못 치는 것도 아니고 뭐 엄청나게 연습을 해도 정말 골프 난이도로 봤을 때 양손을 잡고 치는 것보다 한 손 놓고 치는 게 훨씬 더 방향성, 거리는 양손이 뭐 세게 치면 더 많이 나가니 하지만 그래도 방향성, 그 다음에 뭐 컨트롤 이게 훨씬 더 쉽습니다.
Ready?
그래서 항상 이렇게 클럽 헤드를 정말 툭 던지는 이런 느낌으로 또 사이드 스핀 뭐 400 아래로 나왔죠. 훨씬 더 쉬우니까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해보시고 자기가 일단은 한 손 던지는 걸 할 수 있는 다음에 두 개 비교를 해보시면, 이거는 안 해보면 절대 모릅니다.
Ready?
어떻게 골프를 왜 한 손을 던지면서 한 양손으로 잡고 몸통 스윙을 하니 그 골프지, 뭐 그게 왜 방향성이 더 좋냐, 몸통 스윙이 무조건 좋냐 한데 그 사람은 한 손으로 놓고 못 치죠, 그죠? 해보고 나서 이게 좋고 안 좋고의 비교를 하는 사람과 그냥 하지도 않고 자기 상식으로 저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평생 그 사람은 항상 한계를 못 넘어갑니다. 저는 둘 다 해보고 둘 중에 아직까지 제가 뭐 실력이 뭐 양손을 잡고 많이 못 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양손을 잡고 치는 것보다 한 손을 놓는 게 훨씬 더 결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직접 해보고 그 다음에 한 손으로도 어느 정도 칠 수 있는 다음에 두 개를 비교하시면 의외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상, 상상하는 이상으로 한 손을 놓는 게 훨씬 더 골프가 쉬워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걸 자꾸 골프를 한 손 놓고 배웠어요. 야구도 그냥 한 손 놓고 툭툭 던지면서 배우니까 그냥 배트를 딱딱 던지면서 그 배트를 던지는 느낌을 기르면서 내가 몸회전을 하기 시작하는데, 골프는 무조건 양손을 꽉 잡고 그냥 몸만 휘두르니까 그렇게 어려운 것 같아서 골프를 정말 한 손 놓고 던지게 가르쳤으면 좋겠어요. 네, 처음부터 똑딱이. 그래야 클럽 헤드를 던지고 클럽 헤드가 어떻게 나가고 자기 몸에서 어떻게 빠져나가고 요걸 느끼면서 그 다음에 몸회전이 같이 들어갈 건데, 처음부터 똑딱이를 이렇게 몸으로만 어깨 턴하고 이렇게 배우니까 골프가 그래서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손 놓는 요 두 던지는 걸로 연습을 해보세요.